안녕하세요. 원린TV의 원이에요. 오늘은 제가 새학기 책가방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네, 그러면 지금부터 진행해볼까요? 고고고! 이렇게 먼저 신발 가방을 소개할게요. 어피치 실내화예요. 어피치 실내화 제가 카카오 프렌즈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어피치 실내화 있습니다. 저는 240 사이즈예요. 근데 사이즈 있는 거를 못 찾아서 이렇게 헤맸다고요. 여기 있네요. 이제 찾았어요. 이렇게 이런 실내화 가방을 가지고 다닐 겁니다. 이제 본격적인 책가방 탐험 고고고 해볼까요? 이렇게 귀여운 닥스 강아지. 일단 앞부분부터 소개하는 원이. 예, 여기에는 자가 들어있고요. 자는 어디에서나 필요한 것 같아서 원이는 여기 앞에 넣어둔다고 합니다. 이건 메모지, 개구리 메모지예요. 이건 비닐. 개구리 메모지를 비닐 안에다가 넣어놔요. 근데 왜 빼놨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 뒷부분 함께 보시죠. 뒷부분에 뭐가 들어있을지 생각보다 넓어요. 칸이. 네, 일단 종합자 세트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핑크색, 핑크핑크, 원이가 좋아하는 핑크 종합자 세트. 그 다음에는 네, 영어학원에서 배우는 영어 자료예요. 학교에서도 배우죠? 두 개 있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모양자. 모양자도 가지고 다닙니다. 원이는 지금 안 쓰는 것 같은데. 네, 이거는 미키마우스 이렇게 다른 메모지도 있고 이제 미키마우스 메모지인데요. 리니가 다 뜯어버려가지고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리니 나빠!
네, 이것은 형광펜이네요. 원이가 형광펜을 되게 좋아해요. 이제 머리가 잘 빗겨진다는 다이소빗. 토끼가 귀엽다고 하네요. 원이의 이름은 최혜원이에요. 이렇게 머리가 잘 빗겨요. 여러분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소개했던 물건들을 다 넣었나 보네요. 그 다음에 맨 윗부분 넣을 거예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원이의 가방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필통을 안 갖고 가면 쓸 비상용 연필이 있네요. 원이는 이렇게 비상용 연필도 챙겨 다닙니다. 다음에 시간표. 이렇게 시간표도 챙겨 다니네요. 시간표는 왜 챙겨 다니는지 학교에 다 나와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아내를 탐험할 시간이에요. 근데 생각보단 별로 없답니다. 여기 시간표가 있다고 설명하네요. 네, 이렇게 초등학교를 가리고 자기가 다니는 초등학교를 가리고 밑에 초등학교가 나왔어요. 공개되었다! 네, 맞습니다. 원이는 포항중앙초등학교를 다녀요. 원아, 그걸 왜 공개하니? 네, 이렇게 학습지도 가지고 다닙니다. 큐브 수학에 쓰네요. 4학년 2학기 예습을 하나봐요. 안 푼 것도 있고 푼 것도 있고. 근데 많이 푼 것 같죠? 이렇게 안 푼 거 있고 안 푼 거! 안 푼 게 계속 나와요. 푼 것 좀 보여줘. 얼마나 잘 푸는데. 네, 이렇게 푼 것도 있습니다. 근데 틀린 것도 종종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네, 이건 알림장인데요. 이렇게 원이는 이렇게 귀여운 알림장을 씁니다. 이렇게 원이가 쓴 알림장 걸 보여드릴래요. 그 다음 뭐가 나올지! 그 다음에는 일기장. 무지 일기장이에요. 무지가 원이 손보다 더 커요. 원이는 그냥 일기장을 안 쓰고 이렇게 줄공책에다가 일기를 한답니다.
이번에는 구데타마 공책, 이거는 학교에서 공부할 때 쓰는데 선생님이 공부할 때 다른 공책을 써서 이 공책은 한 번도 안 썼다고 하네요. 저쪽에 기말고사 점수가 적혀 있는데 그것도 왜 공개하니? 이렇게 기말고사 점수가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토피아 필통. 원이가 이 주토피아 필통을 엄청 사랑해요. 뒤에 주토피아 영어로 적혀 있고요. 두 칸이 나누어져 있는데 앞 칸부터 소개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스티치 지우개. 이렇게 샤프식 스티치 지우개입니다. 샤프식이 아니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까먹었다! 까먹었어! 그 다음에 연필 4자루. 원이는 연필 4자루를 가지고 다녀요. 근데 원이 반에서는 샤프를 사용 금지라서 학원에서만 샤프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학원에서 사용하는 샤프. 이렇게 마룬 샤프를 가지고 다녀요. 특히 원이가 좋아하는 핑크색 샤프죠. 실핀을 가지고 다니네요. 이제 뒷칸. 뒷칸에는 별거 없어요. 네, 이렇게 각도기가 들어있고요. 제 지우개. 원이는 지우개 3개나 갖고 다녀요. 한 개 더 나왔네요. 이렇게 채점 색연필. 채점 색연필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말 더듬는 좀 죄송해요. 제가 왜 이런지. 네, 이거는 검정 샤프, 땡땡이 샤프. 원이는 땡땡이도 좋아하고. 네, 또 핑크색. 이렇게 형광펜인가? 원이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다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샀는지도 모르겠고요. 알파에서 샀나봐요. 네, 여기 필통 속에도 끝났나봐요. 네, 옆칸을 소개 남았다고 하네요. 일단 옆칸. 안경통이 들어있네요. 원이는 안경을 써서 이렇게 안경통을 가지고 다닌답니다. 학교에서 한 번씩 안경을 닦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 옆칸. 물통이 들어있네요. 원이가 목마른지 물통에 들어있는 물을 먹네요. 원이는 이렇게 닉네임 스티커를 다 붙이고 다녀요. 물통에도 붙였죠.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